아유 씨.
지금이야!
나만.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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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니
안녕하세요.
곰이야 노래 들려.
아, 죄송해요.
들려요.
잠시만요.
아직도 그래? 아직도?
뭐, 나 처음인데 뭘.
아, 알겠습니다. 셔플키 3번 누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대신에 그 추는 섞겠습니다. 각 팀에 한 명씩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발 이제요.
한 번, 두 번, 세 번.
제발 하나.
지금 중간에 구슬루, 유샤크, Mygomiee, 유니제 이렇게 됐고, 렌트님이 아이네님이랑 잘하니까 렌트님이랑 아까 꼴등한 마이곰이랑 바꿀게요.
꼴등함이라는 <laughs> 걸 붙여주시는 이유는 떨려.
자, 그러면은
어머, 안녕하세요.
와, 아이네님 진짜 농담 아니라 저희가 Mygomiee 커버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니, 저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네, 너무 연연하지 말고 네, 즐겁게 합시다.
그런가요? 좋습니다.
근데 솔직히 천양님은 이기고 싶어요, 저는.
화이팅!
그러니까요.
아, 저는 렌트님이요. <laughs> 저희는 노란색인 거.
<laughs>
노란색은 때리지 않는 걸로 저희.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화이팅!
Mygomiee 나 때리지 마 이번엔.
달려보는 거야. 가보는 거야.
아, 진짜
나 2등, 나 2등.
와, 미치겠다.
억까다.
와,
아, 잠깐만, 잠깐만.
공중에서 지금 몇 번을 맞는 거야.
공중에서 번개를.
아, 이 사람들 방풀하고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근데 방풀을.
아니, 공중에 있을 때만 때리냐고!
<laughs> 방풀에서 어쩌게.
이상하잖아. 알려주는 거지. 지금입니다. 땡땡땡님 하면서 막.
아, 잠깐.
이 자식이! 수르르구나.
주르르 담궈, 담궈.
전 여친이라서 좀, 아, 오케이!
<laughs> 어차피 안 들리잖아 지금 우리 나눠놨으니까. 아, 나 5등.
크님 컷. 아, 코앞에서.
아, 그래도 전판보단
조금 올라갔다, 조금.
아, 잠깐만, 우리 일단 2등하고
하하.
아, 45.
점수 차이는 안 좁혀졌는데
제가 지금 실력이 부진해가지고 세상에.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야, 언니.
아이네님은
이건 억까야.
이거 템전에 <laughs>
진짜.
억가입니다.
실력이 어딨어요.
억가. 그렇습니다.
이봐요.
진짜 천양님 언니 방풀 음흉하게 하면서 <laughs> 지금이다. 이런 거라니까?
천양님 엄청 바쁘네. 버거도 방풀하고 나도 방풀하고.
진짜. 그래.
나 우리 팀 마음에 들어.
<laughs> 나도.
<laughs> 1등은 아니더라도 나 우리 팀 좋아.
낭만이 있네요.
좋아, 좋아, 좋아.
렌츠님은 도대체가 진짜.
아, 저 고릴라 비호감이라니까.
나 저거
진짜.
진짜 안 되겠네. 안 되겠어.
나 저거 이거 레일 탈라고 딱 준비가 돼 있었는데 진짜.
와, 진짜 못됐다.
리얼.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어.
아, 뒤에 렌트게님 있어. 아!
<laughs> 진짜 싫어하시네.
아, 진짜 렌트게임 진짜 하지 말라고 했다.
<laughs>
금방 가겠습니다.
와, 저 3등, 3등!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앞에 징버거님! Good!
오케이!
오케이, 미사일!
아, 이런
아, 이거 안 되는데!
와, 진짜 타이밍!
젠장.
나는 단 한 번도.
억까다, 억까! 좋아, 좋아! 1등! 다시 달려보는 거야, 우리! 가봐요!
아!
나 1등 했어!
코레트님 대박! 대박!
아,
어? 잠깐만, 이러면 우리 기적의, 우리 1, 3등!
진짜요? 말고민님 3등? 와!
진짜로?
버거님, 우리 2등 가능할 수도 있어.
버거님, 우리 할 수 있어요!
좋아, 좋아!
와, 1등 했어, 우리!
야,
<laughs>
낭만 넘친다!
아, 나 원래 합방하면 낯가려서 소리를 잘 안 지르는데.
5판짜리인가?
<laughs> 어?
<laughs>
<laughs> 뒤에서 자꾸 치는데?
르르가 있어. 제가 맞습니다.
안 되겠다. 르르님 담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전 여친 따위.
<laughs> 달리는 거야, 코레트!
나에게 더 이상 다가오지 말거라.
유니즈 당겼어.
나한테 썼어.
아, 고민이도 맞았어? <laughs> 아니, 이런.
인코스? 제발. 아, 이거 막판에 꼭이. 와.
아!
와. 버거님 1등 했어요?
8등.
진짜로?
진짜? 진짜로?
와, 뭐야?
진짜?
우와, 뭐야! 우와!
잠깐, 근데 파란 팀이 좀 많이 올라왔다, 이번에?
아, 그렇네요.
아, 그래도 이겼어!
애매해지는?
이거 마지막에 버거님이 한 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러니까요!
했네. 아, 이거 우리 살짝만 올라갔으면은 1등도 했겠는데?
버거님! 와!
와.
대박아!
아니, 르르 점수 대박이다.
와.
뭐야?
그러니까.
54점? 르르도 견제해야겠네.
제가 말했잖아요. 르르님 담궈야 된다고.
에?
아,
네? Mygomiee 전체 꼴찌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뭐 좀 이렇게 걸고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빡게임으로.
꼴찌팀이 1등 팀한테로 할까요?
아, 그러면 그 치킨 한 마리씩 주기로. 예, 치킨 한 마리씩 주기로.
아,
예.
예.
또 너야?
코레트.
잘 좀 해!
르르땅!
좀 잘 좀.
거미님.
저희 캐리해주세요.
아, 근데 저거
캐리 해주세요가 아니라 캐리를 해! <laughs>
뽀록이어가지고 이번에는 내가 봤을 때 고민님이 1등 하실 것 같은데?
혹! 어머.
어?
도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1등.
저 꼴등이에요.
뭐 Mygomiee.
죄송합니다.
아우, 역시, 아우, 1등 하니까 견제가 엄청 들어왔네요.
꼴등이면 오히려 템 좋아.
아, 아이템 못 먹었어. 아, 번개 에반데!
아, 잠깐만. 아, 번개가 좀 말 안 된다.
아, 너무 아프다.
번개 진짜 아프다. 헉, 버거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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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네님과 같이 달리는 중.
납작해져. 억까 레전드 꼴등이 돼버렸어요.
아우, 아, 이러지 마세요.
네?
다 밀어버렸.
뭐 이상한 것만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아, 제발.
2등, 다시 2등, 1등.
이러지 마세요.
천연이 밟았어요.
나 1등!
하하하.
안 돼!
아, 2등이네. 아, 까비!
고민님 2등 좋아.
5, 90?
이제 고민님 샀다.
Mygomiee 갑자기.
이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하하, 안 돼. 9등 됐어, 1등에서.
아, 이거 마지막에 템 쓰는 거 진짜 억울해. 3등이었는데.
아, 도끼 더 아낄걸.
어? 어?
어?
우리
꼴등이다.
꼴등이다.
꼴등이야.
어떡해?
어?
다음 판이 중요하다.
아, 3년 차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주루루가 싸고 있는데?
아, 룰님 아까 전체 1등이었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주사위가 지금 자꾸 1이 나오는 걸 어떡해요.
몇 번 부딪혔더니 11등이야.
같이 첫 바퀴야.
아, 에바야. 와, 3등에서 12등까지 <laughs> 순식간이네. 제발 속도 속도 가자.
곰이 달려!
달려.
이렇게!
3등.
아, 잠깐만.
아, 번개 에바거든요. 어? 근데 이러면 잠깐만 2등?
아, 나 2등. 나 2등.
3등. 아, 4등인가 나? 4등 4등 4등.
아.
나머지
괜찮아 괜찮아. 한번 봐보자.
아!
제발, 제발, 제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근데 2점 차이 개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러면 저는 레트님이 저 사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곰이야,
외지감도 추가해서 맞죠?
어?
곰이야, 치즈볼까지 사줄 거야?
아. 아, 그래.
세트로 가져와야 해.
아.
양심이 없네, 이제.
한 판 더 할까요?
아.
좋아요. 하이네.
안녕하세요.
아, 1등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아, 치킨 두 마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가자.
이번 치킨은 먹을게요, 저희가.
우리가 먹자.
진짜로 제발.
아우, 아파라.
아, 안 돼, 파란.
와, 여기서 이거를!
아, 공중에서 맞았어요.
아, 제발.
안 돼.
제발. 아유, 안 맞네.
아, 미치겠네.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아우!
아유! 조졌다!
조졌다!
아, 좆됐다.
다른 분들은? 다른 분들은?
조졌다.
어?
12등이요.
와, 징버거 유니즈 왜 이렇게 잘해?
11등이요.
진짜 우리 이거 1, 2, 3, 4등 줄 세워야 돼, 이거 진짜.
레전드야. 치킨 두 마리는 안 된다.
이제. 아, 최소 5위권 안에 3명 있어야 돼, 3명, 진짜.
안 된다.
오케이.
아.
와우, 폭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또 나 또 맞았어.
번개, 번개, 번개 간다, 번개!
오케이, 번개.
아이고, 아이고, 고민님 미안해요. 아이고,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이고, 나 우리 팀인지 모르고.
괜찮아,
<laughs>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우리 지금 상위권.
안 돼! 아, 죄송해요! 아, 내가 챗도 보내는 거 같이 보냈다!
아, 안 돼, 사장님!
아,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2등.
2등! 가자. 지금이야.
아, 나 너무 괴롭히다.
달려, 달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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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1등! 오케이.
어, 몇 등이야?
와.
점수 봐야 돼, 점수 봐야 돼.
3등, 3등, 3등.
7등, 7등, 7등.
아!
아.
아,
잠깐만, 이러면.
아니, 야! 아니, 뭐해! 진짜 양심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할 수 있어요. 이제 할 수 있어. 1, 2, 3, 4등.
야, 이게 진짜, 쓸려고다, 쓸려고나.
1, 2, 3, 4등을 하면 된다. 1, 2, 3, 4등을.
철저하게 했어.
이번에 1, 2, 3, 4등.
한 판 남았대요.
한 판이야? 와, 진짜 잘해야지. 2등이라도 가겠다. 이거 1등 못 갈 것 같고.
Oh my god.
화이팅!
아니 근데 방금 진짜 엇가였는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엇갈아서 그래요.
아.
엇갈아서.
모든 상황이 억까야, 마리오 카트는.
에.
가자, 가자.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아, 번개.
아우!
아유, 씨, 번개.
지금이야!
나만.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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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니, 야, 근데 번개는,
아, 3등, 3등, 3등!
안 맞았어요.
아니, 무슨 번개가 끝났고. 나이스! 와, 1, 2, 3, 4 뭐야! 와, 나이스! 나이스! 우와!
드라마 뭐야?
너무 잘했어요.
<laughs>
여러분들 너무
잘했어요,
와!
잘했어요.
진짜로.
도파민 너무 심해.
왜 마지막에 뭐야?
아찔.
와, 진짜 야무지다.
뭐야?
1, 2, 3등.
와, 야무지게 들어갔네.
아, 나 미치겠네. 와, 도파민 미치겠다.
이거 봐.
와.
고생하셨습니다.
좋았어요, 룰루땅.
와, 재밌었다. <laughs> 힘들어. 기빨.